<laughs> 안토니오 반데라스. 구십 년대 최고의 섹시 스타.
아,
예.
예.
자, 인사이드 이노스케. 년대 이천 년대 초반에 유행했던 개그 콘서트 이런 장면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남자는 안토니오 반데라스, 여자는 소피 마르소.
잘라주셔야 돼요.
예.
<laughs>
<laughs> 지금 살짝, 예, 많이 들어오시네요.
예.
네. 팔 분 남았어요, 사 쿼터. 예, 경기에 또 얘기를 좀 하시죠.
아, 최창진 선수가 지금은 조금 약간 어수선하니까 딱 정리를 해서 세팅을 해줬어요.
아, 네.
예, 저런 게 포인트 가드가 해야 될 역할이죠. 예.
아, 좋아요. 인사이드 하윤기.
그 double handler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경기 전에 케이티에서 가장 일찍 온 선수가 한희원 선수, 박지원 선수, 정성우 선수. 이 세 명의 선수가 다른 선수들보다 한 삼십 분 일찍 와서 계속 뭐 연습을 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렇죠.
근데 케이티가 그런 게 좀 문화로 좀 자리 잡아 있어요.
아, 네.
예, 정규 시즌에도 일부 선수들이 일찍 체육관에 나와서 어, 먼저 몸을 풀고 개인 훈련을 좀 한 다음에 경기를 좀 소화하는 모습들을 정규 시즌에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네.
기, 경기 자체는 굉장히 짧았을 거예요.
네.
예.
그렇지만 경기당 십 점 팔 점을 또 보여줬던 선수였습니다. 블락이에요.
지금은 아노시케 선수 공격 시도를 했는데 뭐 이우석 선수와 이제 매치업에서 이제 mismatch라고 판단을 해서 뭐 돌파를 했고, 하지만 이제 녹수 선수가 help defense 좋았습니다.
네. 네. 자, 베이스라인 다시 공격 시도하는 소닉붐 최창진 선수입니다. 삼 년차 밑으로.
젊은 선수들 경험 쌓아주려고 예, 그렇게도 진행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전지훈련 가면 그런 경우가 많죠.
네. 그런 거에 일환이라고 또 이해를 해주시면, 예, 경기를 보시는, 어, 폭이 또 넓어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기 전에 그 양팀 사령탑이 하, 합의를 하기도 합니다. 오 쿼터로 하자고.
<laughs> 네네네. 경기 전에 하기도 해요. 네.
네.
자, 오늘 저에게 전달된 바는 없어요. 오 쿼터까지 한다고.
네.
<laughs> 예.
지금은 모비스가 아바리엔토스 선수를 top에 세워놓고 일종의 패턴 비슷하게 해서 돌려봤어요. 근데 일단은 녹스 선수의 득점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칠십구 대 육십삼.
그 저런 패턴들을 지시를 하려고 이제 작전 타임, 타임에서 얘기를 한 거겠죠.
야, 에너지, 아너시케 일 대 일. 예, 상당히 또 에너지 레벨이 높은 선수입니다. 오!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자, 일단은 휘슬은 불리지 않았고 계속 이어집니다.
아, 지금 한희원 선수가 좀 걱정되는데요.
예, 이우석 올라갈 때 반칙.
아, 허리 쪽으로 좀 떨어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좀, 어, 둔탁하게 그리고 떨어졌기 때문에 한희원 선수가 지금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한희원 선수도
이 장면이었는데 슛 던지고 내려올 때, 아, 예.
아, 지금 다리가 살짝 벌려지면서 이, 이욱 선수가 다가가니까 몸이 공중에서 뒤틀려 버렸어요.
네, 그러네요.
네.
예.
허리에 충격이 있을 수 있고요.
네. 자, 이게 부상으로 또 연결이 되지 않아야 되는 한희원 선수. 한희원 선수가 또 소닉붐 좀 더, 어, 시즌을 잘 치러가지 않았을까, 지난해. 물론 이 위라는 성적도 오랜만에, 에, 높은 순위에 올라갔었잖아요.
네. 일단은 뭐 핵심 코어 선수들도 중요하지만 뭐 이 롤 플레이어 선수들이 팀에 얼마나 이 소금 같은 역할을 해주냐에 따라서
그렇습니다.
네.
팀이 또 다양성을 갖고 갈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소중한 존, 존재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리바운드 잡고 이우석 앞으로 치고 나오면서 가운데로 이진석 인사이드, 여기서 마무리 해내는 녹스입니다.
아, 지금 조, 좋은 패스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지금은 아노시케 선수의 어떤 그 공에 대한 집념 굉장히 좋았고,
팔십육 대 칠십이. 네, 잡지 못했거든요.
네, 현대모비스 수비는 좀 안일했어요.
그렇습니다. 녹스 직접 올립니다. 팔십육 대 칠십사, 이제 이십 초 안쪽으로 경기 남아있습니다. 최상모 그리고 쏘는 석점포 이번엔 들어갑니다. 자, 네, 이제 경기 끝났습니다.
일 점 구 초가 남았고요.
팔십구 대 칠십육 케이티 소닉붐과 그리고 울산현대모비스의 연습 경기, 이번 경기도 어, 케이티 소닉붐이 승리하면서 이번 속초에서 두 번 맞대결 모두 어, 케이티 소닉붐이 승리를 했습니다.